네, 카드 마술은 이번에 찍을 카드 마술은요. 네, 이번에 찍을 카드 마술 제목은 21, 21입니다. 21, 21이 무슨 의미인지 아시고 계시겠죠? 21, 21, 21입니다. 자, 제가 21개의 카드를 이렇게 뽑겠습니다. 1개, 2개, 3개, 5, 6, 7, 8개, 9개, 10개, 2개, 3개, 4개, 5개, 6개, 7개, 8개, 9개, 10개, 1개 됐죠? 그리고 이 나머지 카드는 필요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카드를 face up으로 놔두겠습니다. 1개, 2개, 3개 되셨죠? 자, face up으로 계속 이렇게 놔둘 겁니다. 자, 이거 자리가 부족한 것 같은데 아니구나. 자, 이제 이 카드는 자, 빛 때문에 안 보이는데 여기 보시면 돼요. 자, 됐죠? 관객님께서 카드 한 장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이거는 뭐 어떻게 관객님이 없으니까 제가 카드 한 개를 뽑을게요. 아무 카드나 고르시면 됩니다. 자, 만약에 이 5 하트를 골랐다. 골랐습니다. 그 몇 번째 줄이 있죠? 네, 아, 세 번째 줄에 있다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하고 제가 이거 두 번을 더 하겠습니다. 두 번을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카드가 어느 줄에 있죠? 이쪽 줄이요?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다시 마지막 한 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카드가 보이죠? 보이죠? 보이면 되는 겁니다. 자, 카드를 이렇게. 이게 중간에 지루하다 싶을 수 있는데 끝까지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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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됐습니다. 이번엔 카드가 어느 쪽으로 가 있겠죠? 어디로 가 있죠? 아, 이쪽 줄이요. 이쪽 줄, 이쪽 줄. 알겠습니다. 자, 제가 이 카드를 맞춰보겠습니다. 이 카드를 뽑았습니다. 이건 아닌 것 같고, 이것도 아닌 것 같아요. 정말 찾기가 힘들 것 같은데 이것도 아닌 것 같고, 아, 이 카드에서 살짝 다른 카드와 달리 강한 기가 느껴지네요. 혹시 이 카드가 맞으십니까? 오하트 맞죠? 제가 이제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face up, face up이란 face가 얼굴이죠. Up이 올리다. 그죠? 이렇게 카드가 뒤집혀 있으면 face up. 이런 식으로 세 줄 놔둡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face up으로 이렇게 카드를 놔둬주시면 돼요. 자, 됐죠? 됐습니다. 이 카드 중에 한 가지만 고르면 돼요. 만약에 이 8 스페이드를 골랐다. 8 스페이드입니다. 그러면 아이씨, 몇 번째 줄에 있습니까? 하면 네, 첫 번째 줄에 있습니다. 첫 번째 줄은 여기죠. 그러니까 요렇게 요렇게 됐죠. 그리고 나머지 옆에 카드를 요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제가 이걸 세 번 반복했죠. 근데 그 방금 8, 8, 여기 8 스페이드가 있었던 줄은 중간에다가 놔주시고, 이렇게 다른 줄을 그 위에다가 올려주시면 중간에 와 있을 거예요. 네, 중간에 됐죠? 그리고 두 번 더 보여주겠습니다. 하고서 이렇게 뭐 간단해요.
이번엔 카드가 어느 줄에 있습니까? 물어보죠. 8스페이드가 여기, 8스페이드가 여기 있다. 그러면 요 카드를 또 다시 접고, 다시 접고, 접고 합니다. 그리고 다시 이 줄을 중간에다가 올려둡니다. 됐죠? 다시 한번. 정말 지겹죠? 근데 제가 아직 카드 마술이 서툴다 보니까 이렇게 지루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일단 까지 되면 이제 이렇게 됐죠? 자, 이제 8스페이드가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겠죠? 근데 만약에 아무 카드나 뽑았죠? 이렇게 세 번, 저처럼 이렇게 세 번을 반복하면 무조건 이 줄, 어느 줄이나 세 줄 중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여기 네 번째 가운데 이 카드가 이 가운데 있을 겁니다. 그러면 제가 이 카드 위치를 파악해 놨으니까 카드를 접으시고 이 줄은 마지막에다가 놔두시면 돼요. 그러면 제가 분명히 네 번째였죠. 하나, 둘, 셋, 넷. 그럼 이 카드가 바로 8스페이드가 되는 거죠. 여기서부터는 뭐 그냥 이건 아닌 것 같다, 이것도 아닌 것 같고, 이것도 아닌 것 같고, 이건 것 같은데 하면서 이렇게 하셔도 좋아요. 근데 무조건 저처럼 이렇게 확인, 이렇게 저처럼 안 하셔도 돼요. 이제 여기서부터는 관객님 마음대로 하시면 됩니다. 뭐 만약 이렇게 아닌 것 같고, 아닌 것 같고, 아닌 것 같고, 이게 맞는 것 같습니다 하면서 이렇게 돌려서 보여주면 되겠죠. 자, 끝. 끝입니다. 저희 아빠께서 골프 치다가 돌아서네요. 그러니까 일단 다 찍어놨으니까 여기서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